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으로 소통하는 십쇼TV입니다. 2019 블리즈컨은 지난 2018 블리즈컨의 아쉬움을 모두 날려버릴 정도의 내용들이 쏟아져 나왔죠. 이름만 들어도 전율이 느껴지는 게임. 이 디아블로4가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이 RPG 팬이라면 당연히 기대하는 게임 디아블로4에 대해서 오늘 잠깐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방대한 오픈 월드. 이전 시리즈와는 다르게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오픈 월드 형식이며 맵의 크기가 매우 방대해졌다고 합니다. 일정한 퀘스트 동선이 아니라 유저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여 대륙을 탐험할 수 있다는 거죠. 넓어진 맵으로 인해 탈 것 시스템이 도입이 됐고요. 이 탈 것의 외형 커스터마이징이 또 가능하답니다. 탑승 시에 순간적으로 속도를 올려주는 아이템을 사용할 수도 있고 하차 시에 사용하는 특수한 돌진형 기술이 각 직업마다 주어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탈 것 외에도 waypoint 같이 방대한 월드를 손쉽게 오갈 수 있는 빠른 이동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래나 파티 등의 상호작용은 마을과 같은 공용 거점에서 이루어지며 특정 필드에서는 보스가 등장하고 다른 유저와 힘을 합쳐 공략해 나가는 레이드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멀티플레이에 관심이 없는 유저들 또한 솔로 플레이로 모험을 하며 대부분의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고 해요. 두 번째, 아이템의 구조. 디아블로 시리즈는 다양한 아이템을 모으고 이를 바탕으로 캐릭터를 원하는 방향으로 육성해 나가는 재미가 있죠. 다만 디아블로3의 경우 시간이 지날수록 비슷한 아이템을 맞추게 되는 획일화가 진행되죠. 디아블로4에서는 이런 획일화되는 아이템의 세팅을 지양하고 자신만의 빌드를 만드는 쪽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템 성능은 크게 능력치와 속성으로 구분되는데요. 능력치는 버프 지속 시간을 늘려주는 천사력, 디버프 지속 시간을 증가시키는 악마력, 적중 확률을 높여주는 선조력으로 나뉩니다. 능력치는 아이템에 붙는 속성이자 추가 속성이 발휘되는 조건으로 쓰인대요. 예를 들어 아이템 하나에 악마력 50 이상이면 황폐화 기술 등급 상승, 악마력 55 이상이면 화염 저항 25% 증가, 악마력 60 이상이면 기술 2등급 상승, 뭐 이런 식으로 수치가 높을수록 추가적인 효과도 점점 늘어나는 그런 방식이라고 합니다. 주력으로 올린 능력치에 따라서 이에 맞는 아이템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다양한 방향으로 아이템을 선택하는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무기와 방어구, 장신구에 붙을 수 있는 옵션을 단순화시키면서 유저가 아이템 세팅을 보고 캐릭터의 공격력과 방어력을 쉽게 확인, 비교가 가능하게 만들었기에 캐릭터 info의 이해도가 아주 간결해졌다는 거죠. 디아블로4 아이템 구조는 다양한 방향으로 캐릭터를 세팅하는 재미를 살림과 동시에 각 아이템이 가진 능력을 비교하기 쉽도록 하였는데 전작들보다 더 나은 아이템 시스템이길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스킬과 특성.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요소로 스킬 포인트와 특성이라는 시스템을 차용했죠. 레벨업이나 특정 아이템을 사용하는 것을 통해 스킬 포인트를 얻을 수 있으며 스킬 포인트를 이용해서 스킬을 배우거나 스킬의 등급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특성이라는 것은 스킬과는 따로 존재하는 시스템으로 클래스마다 고유한 특성 트리를 가질 수 있고요. 위에서 아래로 포인트를 찍어 내려가는 형태이며 아래로 갈수록 더욱 강력한 효과를 가진 특성이 존재하는 방식이에요. 모든 스킬과 특성 트리는 아이템과 시너지 효과를 내고 PvE와 PvP에서 각기 다른 효율을 가지는 다양한 빌드가 존재하겠죠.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기호에 따라 원하는 트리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 선택하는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수박 겉핥기 방식으로나마 디아블로4를 한번 훑어봤는데요. 저는 어릴 때 디아블로2를 처음 했을 때 정말 충격과 공포 그리고 재미를 지금까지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두운 던전을 탐험하며 어둠의 저편에서 몬스터가 나올 때마다 두근거리는 맛이 있었죠. 하지만 2018 블리즈컨 디아블로 이모탈 소식은 모바일 게임에 대한 인식 때문도 있겠지만 왠지 우리가 기대하는 디아블로랑은 많이 다른 것 같다라는 절망감도 조금 느낄 수 있었죠. 이런 저에게 디아블로4의 소식은 상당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시작됐던 모험은 아직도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시 떠날 모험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